출애굽기 9장 12절, 강팍하면 안 됩니다 라는 제목이죠. 강팍하면은 안 됩니다. 교회와 가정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최초의 두 조직입니다. 교회를 세우셨고 가정을 주셨습니다. 이 두 가지가 최초의 두 조직이다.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악한 마귀는 하나님께 대적하기 위해서 교회와 가정을 흔듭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파괴하기 위한 목적으로 성도들을 사용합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쫓게 하죠. 마귀 사탄이 하와를 유혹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교회를 파괴시키기 위해서, 가정을 파괴하기 위해서 이러한 유혹을 마귀가 한다는 얘기입니다. 악한 마귀는 성도들을 사용해서 교회의 담임 목사님과 성도들 간에 원망, 이간질, 수군수군, 추문 이런 것들을 만들고 유언비어를 터뜨립니다. 성도들 간의 관계 속에서도 계속 문제를 일으키게 합니다. 자신이 심판자인 양 성도를 판단하고 더 나아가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해요. 이게 마귀 사탄이가 원하는 목적이에요. 본문에도 말 그대로예요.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어요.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이 본문을 알기 위해서는 그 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는 나오려고 하는데 바로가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강팍하다, 완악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강팍이라는 말이, 완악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 보면은요, 억세고 고집스럽고 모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고집이 센 거야. 그리고 억세요. 그러니까 모든 불편한 것, 나쁜 것은 다 갖고 있는 거야. 고집이 세고 억셉니다. 거칠단 얘기예요. 선한 마음이 아니에요. 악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놔주지 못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맨 밑바닥에서 생활했어요. 거기서 진흙으로 뭐 벽돌을 만든다든지 어떤 물건을 만드는 그러한 맨 밑에 있는 신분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싹 빠지면은 휘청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도 모세의 말도 거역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내리지 않습니까? 그 바로의 완악한 강팍한 마음을 녹이기 위해서, 깨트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신다는 얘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마음에 이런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고집이 있고 강한 그러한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깨뜨리실 줄 믿습니다. 부셔져야 돼요. 우리의 억센 마음, 고집스러운 마음, 답답한 마음, 모진 마음들이 다 오늘 이 아침에 깨져야 될 줄 믿습니다. 부드러워야 돼요. 딱딱하면 안 돼요. 강하면 안 됩니다. 거칠면 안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부드러운 거예요. 선한 것입니다. 아름다운 모습인 줄 믿습니다. 혼란스럽게 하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교회를 파괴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여기에 더 집착하고 회개하지 않고 죄악으로 계속 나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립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몰라요. 어떤 것이 선한 방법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지 알 수 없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1절 보니까 하나님이 미혹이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신다. 하나님이 거짓 것을 믿게 한대요. 그리고 나서 12절 보니까 진리를 거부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불의를 좋아해. 악한 것들을. 그래서 결론은 하나님이 12절에 보니까 심판하시겠다. 그들에게 진리가 없어요. 거짓이 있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아요. 오직 그들은 불의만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후서 2장 12절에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그랬습니다.
불의한 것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고집센 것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강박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거친 사람을 심판하신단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심판에서 벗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많은 교회가 분란과 분열이 거듭됩니다. 새로운 교회가 생기면은 떼를 지어서 또 옮겨갑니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쏠리는 현상이 있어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똑같아요. 어디가 뭔가 이름이 있고 유명하다면 그쪽 확 쏠립니다. 뭔가 신기하고 뭔가 기대치가 있으면 또 움직여요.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지금 한국의 신도시처럼 유행처럼 번지고 있어요. 어디에 뭐가 있다 하면 싹 쏠리고, 뭐가 있다 하면 그쪽에 귀를 기울이고, 새로운 신도시에는 이런 <laughs> 일들이, 유혹하는 일들이 더 많이 있어요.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하다 보면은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을 강팍해 한다는 거예요. 바로의 마음처럼 완악해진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몰라요. 거부합니다. 강팍해 된 사람은 자신이 옳은 줄 알아요. 근데 자기가 한 일은 몰라요. 이게 선한 것인지 이게 진리의 말씀인지 몰라요. 강박하니까 깨달지 못하는 거예요. 마귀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하나님을 모욕하고 모세의 출애굽을 방해했을 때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강팍하게 한다. 완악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출애굽기 10장 20절, 20절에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더 강팍하게 하고 더 완악하게 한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볼 때 출애굽기 9장 12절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렇게 나옵니다. 바로의 마음이 강팍하게 된 결과가 10가지의 재앙을 겪게 되었고 결국 홍해까지 쫓아오다가 거기서 수장됐어요. 처음서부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던 거 바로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떠날 때가 됐다. 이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됐습니다 하고 그 말에 바로가 인정했으면 애굽에 10가지 재앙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그 많은 군인들, 자기의 백성들이 홍해바다에서 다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때문에 백성들이 10가지 재앙을 당했어요. 그리고 홍해바다에서 다 죽었습니다. 지도자 한 명 때문에 잘못된 거예요. 그만큼 중요해요. 교회에서도 주의 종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잘못하면 양떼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독초를 먹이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왜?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쉴 많은 물가로 인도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푸른 초장이 아니라 독초가 있는 곳으로 독을 먹게 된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그만큼 중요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홍해바다에서 수장됐습니까? 마음이 강박하면, 완악하면 이와 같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게 깨닫는 성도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강박하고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은 오늘 이 아침에 다 부드럽게 녹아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나도 살고 성도들도 살고 교회도 살고 가정도 살고 사회가 살고 나라와 민족과 국가가 다 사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 됩니다. 내가 깨우쳐야 됩니다. 내가 변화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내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변화가 된단 말입니다. 잘못하면 다 죽는 거예요. 강박함의 결과가 얼마나 비참하고 마귀의 도구로 사용되는지 오늘 성경 말씀을 깨닫고 바른 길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죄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지 아세요? 내버려 둡니다. 로마서 1장 말씀 보니까 그게 나오더라고요. 1장 24절, 21절 보니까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알아요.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어떻게 해요? 허망하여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
로마서 1장 21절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을 알지만은 하나님 마음을 자기 마음속에 두지 않아요. 거부하는 겁니다. 왜? 불편하니까. 괴로우니까. 양심에 찔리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자기 마음에 두지 않아요. 근데 그 마음이 어떻게 해요? 미련하고 어두운 거예요. 24절 나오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그냥 놔두는 거예요. 악한 사람은 그냥 악하게 놔두는 거예요. 욕되게 하는 겁니다. 더러진 사람이에요. 변화가 없어요. 있는 그대로 놔두는 겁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26절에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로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냥 놔두는 거야. 악한 자는 악한 대로 놔두는 겁니다. 그러면서 28절에 보니까 또한 그들이 하나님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뭘까요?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쫙 나와요. 너무나도 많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지금. 이 모든 것들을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32절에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깨달지 못해요. 변화받지 못합니다. 회개하지 않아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죄악들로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사형시키겠다. 죽이겠다. 그렇게 나왔잖아요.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 변화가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내버려 둡니다. 바로의 마음이에요. 혹시나마 이런 죄악 가운데 나열된 잘못된 것에 내가 하나라도 걸리는 것이 있다면 오늘 아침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지 살아요. 사형한다 그랬습니다. 죽인다 그랬습니다. 사는 역사가 여러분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심판자가 아니에요.
정죄하면 안 됩니다. 심판하면 안 돼요. 강팍한 사람은 모든 성도들을 심판해요. 말 그대로 지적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문제다, 저것이 문제다, 이거 왜 안 했냐, 왜 이걸 저걸 안 했냐, 막 지적해요. 심판합니다. 정죄시켜요. 아닙니다. 강팍한 사람들은 정죄시켜요. 보세요. 바로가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첫 번째 심판서부터 계속 재앙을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바로는 거짓말만 하는 거예요. 아니다. 맞다 하면서 이런 재앙이 내릴 때는 내가 이제 잘못했다, 돌려보내주겠다 하고 또 안 합니다. 그럼 또 두 번째 재앙이 내려요. 그러면 또 알았어, 내가 보내줄게 하면서 또 안 합니다. 계속 거짓이 반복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버려둬요, 그냥. 마지막 10가지 재앙 장자를 어떻게 했습니까? 다 죽였잖아요. 아까 로마서 1장 읽으셨죠? 그대로 놔두다가 맨 마지막에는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사형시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왕도 거짓으로 막 하다가 마지막 10가지 재앙 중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장자를 죽였잖아요. 9가지 재앙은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이야, 슬픔이에요. 그러나 마지막에는 죽음이란 말이에요. 죽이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도 혹시나마 하나님, 내 마음속에 강팍한, 내 마음속에 완악한 마음이 있다면 다 제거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노여움과 하나님의 심판에서 나를 건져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남을 정죄하지 마십시다. 남을 심판하지 마십시다. 우리에게는 그런 자격이 없어요. 남을 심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자격이 없단 말입니다. 우리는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으로 덮어주는 그런 마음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히브리서 3장 8절과 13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합니다. 광야에서 시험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립니다. 완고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들이 받았던 비극, 광야에서 시험 받았어요. 광야에서 죽음을 받았단 말입니다. 이와 같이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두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유혹을 역사하게 하는 수준이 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기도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마가복음 14장 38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깨어 기도하라. 분명하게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기도하지 않아야 하면은 시험에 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분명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육신은 원인데, 이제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해서 못한다는 핑계를 대는 거야. 그러니까 생각으로 마음으로는 그래 기도해야 되겠지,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겠지. 하지만은 육신이 약하다는 그런 핑계로 하지 않아요. 그 핑계에 불과한 겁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약하다고 핑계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핑계댈 게 아무것도 없어요. 내 마음의 의지예요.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한 것인 줄을 믿습니다. 이게 히브리서 10장 36절에 나와요. 우리가 인내가 필요한 것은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해서 인내가 필요하대요. 인내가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교회들과 자신이 다니는 교회가 정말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완악함, 분열과 혼란이 없이 부흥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나도 이런 것들이 교회 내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 분란과 불편과 분열과 혼란과 완악함 너무나도 완연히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악한 마귀 사탄이가 우는 사자와 같이 먹을 것을 두루 찾아다닌다 그랬습니다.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빠뜨리기 위해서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보시고 애굽에서 10가지의 재앙이 내리듯이 혹시나마 내 개인에게, 내 가정에게, 내 삶의 터에서 이런 재앙이 혹시나마 내린다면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돌아서야 될 줄 믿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교회가 삽니다. 가정이 회복되고 내 일터가 변화가 되는 겁니다. 교회가 부흥됩니다. 사랑이 넘쳐나는 교회가 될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시험에 들지 마시고 부흥하도록 주의 종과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부흥할 겁니다. 그럴 때 성장할 겁니다. 그럴 때 복을 받을 거고 그럴 때 응답받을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한 주간도 부드럽고 여유 있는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승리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